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자주 쓰시는 말이지만 주식시장에서도 자주 쓰이는 말, 한번 지나간 버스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많이 들어보셨죠? 많은 투자자분들이 시장이 상승세를 타면서 우량주들의 움직임이 활성화될 때 우량주 최적의 매수 포인트를 놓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치만 우량주라고 해도 가끔씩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 투자 공포 심리와 관련된 뉴스의 영향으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우량주의 조정 시점에도 매수를 하지 못하거나 제때 진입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 그럼 우량주 최적의 매수 포인트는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에서 가치 있는 투자를 하자. 미증시 연구소의 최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식시장의 투자 고수들이 사용하는 다섯 가지 매매 전략을 통해 우량주 최적의 매수 포인트를 잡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장기적인 투자 정보 받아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럼 쓸데없는 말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다섯 가지 우량주 최적의 조정 매수 포인트를 포착하는 방법을 주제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이 다섯 가지 방법엔 추세선을 활용한 매수법, 황금비 매수법, 수평선 지지 매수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중고점 활용 매수법이 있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전략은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도 거의 들어보지 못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각 매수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하는 게 많은 투자자분들이 실제로 투자를 하는 과정에서 오차를 범하거나 실수를 하는 이유와 결과를 보면 일반적으로 조정과 반등을 혼동해서 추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결국 큰 기회를 놓치게 되거나 큰 손실을 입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조정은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의 일시적인 하락으로 진정한 하락 전환이 아니라는 말이고 안정성 checking을 통해서만 매수를 하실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추세선을 이용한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성이 있는 추세선을 사용하는 겁니다. 추세선을 그리는 기준이 되는 저점들은 삼에서 오 일, 뭐 일 주에서 이 주 정도의 저점이 아니라 중요한 포인트들을 연결시킨 조정 구간들을 통해서 추세선을 그려주셔야 돼요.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에스엠씨아이의 이천이십삼 년 차트로 상승 추세에 상승하면서 사이사이에 조정을 겪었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앞쪽 두 개의 중기 저점을 연결해 상승 추세선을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차트 중간에 이 위치를 보시면 두 차례 추세선의 신뢰도를 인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앞에 중요한 저점들로 연결된 상승 추세선이 실제로 유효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뒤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다시 살짝쿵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여기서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며 더 이상 하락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강한 힘을 가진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그 뒤로 주가가 쭉 상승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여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우량주 최적의 매수 기회라고 할 수 있죠. 매수 지점은 이런 강한 힘을 가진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 주가가 추세선 위에 최소 삼 퍼센트 이상의 종가로 장을 마감하거나 최소 삼 일 이상 해당 추세선 위에서 움직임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고 매수 시기를 고려해 주시면 됩니다. 또 만약 매수 후 주가가 빠르게 추세선 아래로 떨어지는 종가를 형성한다면 빠르게 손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 신호가 나온 뒤 차트의 움직임을 보시면 뭐 한 달도 안 돼서 거의 두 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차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알아볼 두 번째 전략은 갭을 활용한 전형적인 매수 전략입니다. 보이시는 차트는 작년 엔비디아의 차트이고요. 이 년 전과 작년 엔비디아의 차트에서 계속해서 강력한 단기 상승 추세가 포착되었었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삼월 팔일 엔비디아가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이 들어왔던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조정폭이 이십 퍼센트 정도 달하는 시점인 사월 십구일에 이전의 갭을 메우는 폭락이 나타나면서 갭의 가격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갭 지지선에 도달한 뒤 아래의 갭 상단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다가 갭의 구간을 뛰어넘는 강한 상승세를 가진 장대 양봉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살짝 횡보하듯이 조정을 받는 듯 싶었지만 여기서 갭 상승을 이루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 상승 갭을 만든 갭이 삼 일 이내에 메워지지 않으면 강한 힘을 가진 상승 갭이라 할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 차트에서 매수 포인트라 할 수 있는 지점은 갭 지지선 이후에 장대 양봉을 만들었던 이 가격 구간이라 할 수 있는데, 이런 장대 양봉은 이전 갭의 가격 구간을 뛰어넘거나 강한 상승 갭을 만들어내야 최적의 매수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방금 표시한 두 구간처럼 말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실 전략은 황금비선을 이용한 매수 전략입니다. 피보나치 비율선이라고 하기도 하죠. 황금비선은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발생할 때 최적의 매수 포인트를 판단하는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실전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세 가지 상황으로 나뉘게 돼요. 첫 번째는 원래 기존의 상승 추세가 매우 강할 경우 조정의 폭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지점에 달하면 즉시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은 기존의 상승 추세가 건재하며 강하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자, 두 번째, 조정의 폭이 이전 상승 구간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 도달하는 경우로 이런 상황은 강하지도 약하지 않은 보통의 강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조정의 폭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지점에 도달하거나 약간 더 하향한 후 반등하는 경우는 비교적 약한 상승 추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조정의 폭이 이전 상승 구간 폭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초과하면서 전혀 바닥을 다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이 추세는 본질적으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바닥을 잡으려 하는 행위는 추천드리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대형 주식, 우량주들은 이런 큰 조정이 일반적으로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을 보인다고 즉각적으로 매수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는 어드밴스 마이크로 디바이시스 에이엠디의 이천이십일 년 차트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 구간에 조정이 발생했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이 조정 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그리고 황금비선을 적용한 걸 보면 조정을 받았던 구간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지점과 오십 퍼센트 사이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안정세를 보이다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지점을 뛰어넘는 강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기존의 추세가 여전히 건재하다고 판단하고 매수를 고려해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이 지점에서 매수했다면 뒤에 엄청난 상승률을 맛볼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전략은 수평선을 활용한 조정 매수 기법입니다. 이건 우량주가 일정 기간 상승한 후 약간의 조정이나 횡보를 겪고 이후 주가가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돌파한 뒤에는 그대로 쭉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상승을 보이고 이전의 수평 구간을 테스트하기 위한 조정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평 구간은 여러분이 추세에 대해서 공부하실 때 배우셨겠지만 상승하기 이전엔 저항의 역할을 했었지만 돌파를 하고 난 후에는 지지선으로 역할을 반전하게 됩니다. 자, 그럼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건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대만 티에스엠의 일봉 차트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사 점 칠 달러에서 칠십오 달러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이후 이 구간에서 횡보 구간이 형성되었는데 수평선 아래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이다가 저항하는 힘이 약해졌는지 수평선을 뚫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상승한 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여기서 다시 수평선에 발을 딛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전에 저항 역할을 하던 수평선이 지지로 역할을 반전을 해 제대로 지지가 되나 안 되나 테스트를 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되게 쉽죠? 이 구간처럼 바닥을 다지고 강한 힘을 가진 양봉이 나온다면 양봉을 기준으로 매수를 해주시고 또 해당 가격 구간을 손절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매수 후에 주가가 빠르게 상승하는 양상을 보인다면 제대로 매수하신 게 맞고, 반대로 매수 후에 힘을 내지 못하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수평선 가격대를 하향 돌파한다면 즉시 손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중 고점 매수법에 대해 알아보실 텐데 이 매매법은 사실 일간 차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일간 차트에서 사용하는 법과 주간 차트에서 사용하는 걸 비교해보면 일간 차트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복잡합니다. 주간 차트에서 사용하는 게 더 간단하고 명확하기 때문에 주간 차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주간 차트에서 상승세가 지속되다가 휴식 상태라 볼 수 있는 가격 구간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제가 캔들에 표시해 놓은 일, 이, 삼 숫자가 보이실 텐데 이 번 캔들의 고점이 가장 높고 일 번 캔들의 저점이 제일 낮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일, 이, 삼 이 캔들 이후부터 주가의 상승 속도에 둔화가 일어나는 게 포착이 돼요. 자, 그럼 이때부터 둔화가 일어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되는데, 조정을 받게 되는 와중에 일 번 캔들의 최저점 근처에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강한 힘을 가진 장대 양봉이 빡 하고 하나 튀어나오면 우량주의 조정 이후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쉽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근데 또 뭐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 왜 일봉으로 봤을 때 복잡하다 말하지? 이렇게 궁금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간 차트로 이 방법을 사용하면 거래량이 증가한 후 처음으로 이런 다중고점이 형성되는 구간을 찾아줘야 되고, 그 뒤에 또 일 번 캔들의 최저가 근처에서 바닥을 찍고 안정세를 보이는 것을 포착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복잡하고 귀찮아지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치만 주간 차트에서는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가격 구간이 딱딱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일간 차트를 보면서 해야 하는 복잡한 과정들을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간 차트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량주 최적의 매수 포인트 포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셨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다크호스 라인의 설정값은 구십구 일입니다. 다들 설정하셔서 꼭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 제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 연구소의 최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